이런 라면이 다 있습니다. 감히 라면 주제, 오직 맛을 위해 진짜 재료로만 승부하겠답니다. 면치기 금지에 천천히 음미하길 바라질 않나. 국물은 남기지 말 것을 부탁하고, 감히 라면 주제에 밤 열한 시에 당당히 추천, 아이들에게도 과감히 추천, 인스턴트에서 빼달라는 욕심까지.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낸 라면이기에 그 이름마저 더미식 장인라면. 미식생활의 시작, 라면부터 갑니다. 더미식 장인라면. 안녕하세요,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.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지금 신났어요. <laughs> 왜냐면 드디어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오! 드디어 이제 열심히 한 보람이 이제 온 것 같아요. 그 모처럼 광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특별한 사람을 공수했습니다. 공수. 공수가 맞지? 비행기 타고 오면 공수 아니야? 공수부대는 안 나왔고, 아무튼 특별한 손님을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김 과장.
어, 예, 예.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아유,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, 안녕하세요. <laughs> 김과장입니다. 아유, 진짜 뭐, 고향에 온 기분이네요. 아, 예, 아유.
더 미식 장인라면. 이십 시간 고아낸 장인의 육수와 바람에 말린 면으로 끝까지 시원한. 아, 내 스타일이네 이건.
라면이 아니라 하나의 요리네요. 더 미식, 미식 생활이 되다. 야, 이거 문구가 가슴을 때리는데요, 그냥. 야, 그냥 팍 와닿는데요.
가슴을 어떻게 때렸어? 이게 때렸어?
예, 아, 이거 정말 괜찮은데요, 사장님?
이거는 그게 한 개도 안 들어갔어. 엠에스지가. 진짜로 그냥 육수를 푹 고아갖고 만든 거라고.
어. 그러니까 이게 육수에 액기스 거네요.
엑기스지.
어.
이걸로 다른 요리 해 먹어도 돼. 나 어제 밤 열한 시에도 먹었어.
예, 제가 볼게요. 사장님.
얼굴에 하나도 안 부었잖아. 열한 시에 먹어도 돼. 그럼 일단 담백한 거 먼저 가야지.
그렇죠. 담백한 거 먹고 얼큰한 거 먹어야지.
먹으면 안 돼? 묵고가 아니고?
먹어야죠. 예, 예, 먹어야 되니까.
묵어야 돼?
설명서 나온 대로 냄비조리법에 의해서 정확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물 양이 좀,
아, 그 정도 괜찮아.
아, 예, 좀 정확하게 합니다. 이게 사임, 사임한테 배운 거잖아요. 마음가짐이라고.
빨리 해.
예. 자, 정확하게 오백. 면과 국물 건더기를 한 번에 같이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.
지금 파도 안 넣어?
그 후레이크에 목이버섯, 당근, 건파 양 있으니까 이 오리지널로 드셔보시는 게 됐습니다.
아, 오케이.
예, 어.
어우,
아,
깔끔하다. 완전 담백 그 자체다.
진짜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담백한 맛인데요. 또 약간 칼칼한 맛도 뒤에 올라오고 깊고, 예.
깊으면서
와, 면발 봐.
음.
와, 저 이때까지 무슨 라면을 먹고 산 거죠?
이 국물 자체가 진하네. 아, 너무 좋다.
어,
보통 스프들은 막 찌꺼기가 남잖아.
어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, 맞아요.
이게 없잖아. 이게 비법이지.
와, 면발 미쳤는데요, 진짜.
그래서 미식이 미친 식감이라서.
오, 와, 이거 담백한 거 먹고 나니까 얼큰한 게 엄청 기대되는데요?
먹을까?
아, 한번 먹어보죠. 아, 이거 뭐가 이렇게 맛있냐?
어, 먹어, 먹어. 어.
더 미식 장인 라면.
어, 이거는 또 다르네? 건표고, 청경채, 건당근, 건팍, 건고추, 건마늘.
번거트.
면이, 봐봐. 이렇게 눈으로 봐도 면발이 코팅이 딱 있어. 나는 얼큰한 걸 좋아해.
와, 와,
어.
와, 와, 이거 진짜 대박인데, 이거?
뭐야, 이거. 어.
와, 야, 이거, 와, 저 이거 사놓고 저 밤마다 먹을 거예요, 진짜. 속이 확 풀리는데, 이거 진짜.
해장이야?
해장도 되고, 솔직히 술안주도 되는 거예요, 이거. 와.
국물이 좀 뱄어, 면에.
예, 어.
면만 건져 먹어도 딱 그 맛이 나. 밤에 여기다 한 잔, 아침에 해장.
저도, 그...
해장 먹다가 또 한 잔. 아, 조화가 좋네, 이거.
어, 진짜 좋네.
편안하네, 그냥. 라면 먹으면 사실 약간 소화 잘 안 되고.
그렇죠, 예.
소화 다, 다 됐어. 하나 더?
어, 저는 하나 더 먹을 수 있어요.
음, 그러면은 담백한 거에다가 좀 더 이제 우리 스타일대로 한번 만들어서 먹어볼까? 하나 해줘?
어, 예, 예, 사장님, 기대됩니다.
하자.
예, 알겠습니다.
나는 라면에 이거 넣어 먹는 거 좋아해.
아,
한 줌 정도 딱 넣어. 그래서 황태를 넣으면 이게 또 감칠맛이 쫙 올라오잖아.
예.
어제 술 안 먹었지? 지금 좀 먹을래?
술이요?
어. 해장이 될지 안 될지 이제 보는 거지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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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한 잔 주시고 먹겠습니다. 제가, 아, 오랜만에 낮술 먹네요.
이거 지난달에 까놓은 거거든?
아.
송부장, 송부장이 지난달에 한 잔 따라 먹고 김 살아있을걸?
와, 일도 없는 느낌. <laughs> 드셔보시겠어요?
어.
이 와인. 어, 뭐 하여튼 호두로 호순이 여러분, 오랜만에 오니까 사장님이 까르베냉 수비뇽도 주시고 한 잔 그럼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예. 어, 좋은데요?
국물을 조금 더 넣어도 돼. 짠기가 나오기 때문에 황태에서.
예, 예.
계란 넣어 말어.
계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
계란 넣자.
예.
나는 계란을 안 풀어. 한쪽 구석에 쫙 익히는 거지.
그냥.
응. 계란을 풀면 국물이 탁해진단 말이야. 이 안에서 소란을 만드는 거야. 오, 와, 이거 국물 진해진 거 봐봐. 국물 색이 훨씬 진해졌네.
와, 근데 황태 넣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 라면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다. 달걀을 살짝 올리는 거야, 이렇게.
음. 와.
응? 황태랑 노른자를 살짝 터트려.
와, 이러면 엄청 고소할 것 같은데?
응? 이거 자체가,
와, 이거 맛있겠다, 진짜.
음, 이건 진짜 아껴 먹고 싶은 맛이다.
저 사장님 지금 얼굴 안 빨갛죠? 요즘 한 잔만 먹으니까 빨개지더라고요.
음, 벌써 풀렸어.
근데 이거랑 먹으니까 전혀 안 빨개요.
이 영상이 나가면 황태 맛이 추가될 것 같아.
네. 오, 그러면 타이밍 모델로.
황태라면.
예, 아. 그래만 되면 뭐 더 바랄 게 없죠.
더 미식 장인라면. 하림인이지, 하림인.
아, 하림 말만 들어도 좋은데요, 림?
응?
하.
왜 좋지?
그냥 단어 자체가 좋은데, 하림. 뭔가 하하, 뭐 하하 같은 기분 좋은 느낌에 림이니까 수프림 같은 느낌, 뭔가 품어주는 느낌. 기분 좋고 품고 막.
취한 거 아니야 지금?
아니, 아니,
술 취했, 취했지? 빨리 먹고 해장해 빨리.
예, 아, 해장해야 되겠죠.
근데 난 얼큰한 거를 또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. 이렇게 약간 변형을 시켜서. 네가 하나 해봐.
그럴까요? 그러면 좀 담백하게 이제 닭가슴살 그런 담백한 거를 떼지.
닭가슴살이고.
더 미식 장인라면 얼큰한 맛하고
자기 라면이 아니고 장인 라면. 아, 연애 시작하더니 다 자기래 그냥.
장인 라면. 저도 몰랐습니다. 제가 이렇게 로맨틱한 사람인 줄 몰랐어요. 예, 그냥 그럼 예. 닭은 하림 아닙니까? 하림 닭가슴살과 하림 더 미식 장인 라면하고 콜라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야, 그러면은 다이어트에 좋겠네.
다이어트도 좋고 또 식감도 살리고 또 그 육수 맛도 내고.
다이어트 라면.
예, 닭가슴살을 썰어서 파로 좀 시원한 맛을 좀 내겠습니다. 딱 삼 분 되는 순간 닭가슴살 고기 들어가고 파는 딱 삼십 초 남았을 때 넣겠습니다. 아,
아, 이렇게 대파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시원해졌네, 국물이.
어, 사장님, 닭가슴살 또 안 질깁니다. 음, 음. 면발은 탱글탱글하면서 닭가슴살 담백한 고기가 씹히니까 되게 건강하면서도 되게 풍부한 식감이에요. 뭐 괜찮습니다, 이거.
진짜 내가 면 전문가잖아.
네, 예, 사장님.
근데도 이 면발은 정말 배우고 싶다. 보통 건조 면발은 약간 딱딱한 느낌? 부드러운 느낌이 없단 말이야. 근데 이거는 그걸 살려냈어. 라면의 혁신이다. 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. 엠에스지가 안 들어가서 이렇게 깊은 맛을 낸다는 건 그만큼 국물에 정말 공을 많이 들인 거고, 엠에스지를 먹어서 안 좋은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. 몸에 반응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지.
아, 저는 오늘부터 하림 더 미식 장인라면, 라면은 이거로 갑니다. 네.